아, 요건 좀, 요 되게 많다, 그지? 자, 여기에서 본다라고 하면 A and B의 구조가 되는데 요거랑 연결되기 때문에 동사 형태를 써야 되고요. 아, 여기 s까지 붙여줘야 되는구나. 그래서 얘가 주어죠. 그 다음에 이 specialize 수동태를 못 쓰는 이유는, 뒤에 목적어가 없어도 못 쓰는 이유는 얘는 자동사입니다. 일형식 자동사. 자동사는 수동을 쓸 수 없죠. 자, 그 다음에 여기 always는 항상 almost하고 쓰이죠. 음, 항상 almost하고 쓰이는 거고 most는 쓸 수 없습니다. 자, worthy는 어, worth는 worthy of로는 바꿔 쓸 수 있어요. 근데 worthy를 쓰려면 물론 여기서는 그걸 쓸 수조차도 없는데 하여튼 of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는 얘는 spend 동사가 보이면서 spend 시간 ing의 표현이죠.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근데 시간 어디 갔어? 요 앞에 있죠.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요 숨겨진 that이 spend 다음에 나오는 시간은 당연히 없지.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목적어가 있을 리가. 이 뒤에 거 ing. 그래서 뭐뭐 하면서 보낸 시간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 구조는 time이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단수니까 is가 돼야 돼. 그 다음 이 시간을 꾸며주는 건데 의사들이 사용한다. 여기가 동사고요. 목적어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또 문법 문제로 나올 수도 있는데 use to 들어가면 안 돼, 이거. 어, 이거 분리된 거예요. 요 to는 뭐뭐 x, 뭐뭐 하기 위해. 자, 그래서 to keep record, 자료 정리를 하기 위해, 어, 자료 정리를 하기 위해 의사들이 사용하는 그 시간은 이러한 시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좀 기, 여기는 암기를 해야 되는 표현인 것 같아. Could have spent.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조동사 have 피피여서 과거를 나타내죠. 어. 그러니까 어떤 환자를 그 이제 보지 않고 어떤 시간을 보냈단 말이야. 어. 기록 정리하면서. 근데 그 시간 그리고 나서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아, 환자를 봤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과거가 되는 그런 구조로 썼는데 실제로 여기는 can spend 그냥 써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어요. 여기 다 지금 현재 시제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좀 헷갈릴 수 있어서 이제 수능에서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건 안 나오는데 내신 때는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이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음. 다 지금 주변이 현재 시제인데 여기만 조동사 have 피피를 나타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가정법적인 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된 건데 어, 우리로서는 좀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암기하세요. 그 다음 요게, 요게는 이, 이 비동사에 어, 요거는 지금 일형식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일형식이에요. 있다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그지? 그 다음에 in one's interest. 그래서 요로, 여기는 그들에게 이득이 되는. 아, 아니, 이거 잘못 썼다. 아이고. 자, 여기 이형식이고요. 어, 미안. 그래서 여기 their이 들어가면서 이제 그들에게 이득이 되는 이란 뜻인데 이게 beneficial. 이게 형용사가 되겠죠. 형용사. 그렇기 때문에 얘가 주격 보어가 되는 거고 얘는 동, 이형식 동사가 돼서 얘는 어, 동사 수식 부사가 될 뿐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득이 됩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동사 수식 부사. 자, 그 다음에 얘는 숙어죠. Be good at 해서 무엇을 잘하다, 능숙하다. 근데 잘하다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well이 원래 잘이라는 의미잖아. 그래서 well 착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good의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arranging으로 바꿔야 되는 거는 요 at 다음에 record keeping 요게 아, 공간이 없어서 파란색으로 쓸게요. 요게 A고 요게 B예요. 그래서 여기는 동사 목적어로 이게 약속, 환자와의 약속 시간 그거를 잡는 것, 음, 준비하는 것. 그 다음에 record keeping 이거는 그냥 명사로 쓰이는 거야. 서류 정리. 어. 그래서 이렇게 명사와 동명사를 연결해 준 거고요. 자, translate 원래 번역하다인데 요렇게 이거는 이제 해석을 해보면 이 translate into는 turn into 이렇게 돼서 뭐뭐가 되다 음, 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 거야. 어, 이렇게 뭐뭐가 되다 아니면은 그냥 mean을 의미하는 겁니다. 의미하다. 더 낮은 생산과 수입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자, for which you 주어 동사 주격 보어.
그러니까 이 형식 완전이겠죠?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어, 뒤에가 완전하죠? 자, 여기는 your time and resource 이래가지고 목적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능동태를 써줘야지, 수동태가 아니라. 자, 여기 yourself는 이제 문장 구조 앞쪽에 you가 없는데요. 어, 근데 모든 것을 너 스스로 생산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이렇게 가면서 얘는 목적어 아니야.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죠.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동명사 주어를 써서. 근데 하여튼 everything의 위치가 아니잖아. 목적어의 위치가. 이런 거를 강조용법이라고 합니다. 어, 재귀용법이 아니야. 우리가 많이 배웠던 목적어와 주어가 일치할 때 쓰는 것 음, 이게 아니라. 그래서 yourself 하면은 너 스스로. 그 다음에 itself를 여기다가 쓰면은 어, itself를 쓰게 되면은 그 자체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것 그 자체를 생산하려고 하는 것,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어. 그래서 itself를 써도 틀리다는 게 아니라 의미가 달라진다는 거야.